결혼하려면 결혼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오늘은 결혼정보회사 요즘 전공의들 가입이 폭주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진짜 공부만 열심히 하는데 의대라는 자체도 다른 대학보다 2년이 길잖아요. 그리고 나서도 인턴과 전공의가 있는데 인턴 1년과 전공의 중에 1년 차 있죠. 전공의 중에 1년 차까지는 정말 먹을 시간도 없고 잠잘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빠서 어머님들이 거의 빨랫감을 가서 가져오고 새로운 옷을 갖다 주고 병원 앞에서 잠깐 잠깐 만나고 이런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대 졸업 6년, 인턴 1년, 레지 1년 차를 마치고 숨 좀 돌리면서 미팅을 시작하는 때가 주로 레지 2년차, 3년차예요. 4년 차에는 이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또 바빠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성공하면 결혼하는 건데 어떤 전공을 했느냐 하고는 상관없이 의사가 된다는 자체가 일단 의사라는 라인 안에 들어간 거라 성공한 거라 미팅에도 지장이 없는데 인턴 레지 1년 차에 못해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러다 보니까 또 혼기를 놓쳐요. 이래저래 미팅을 안 하고 못하고 있던 분들이 요번에 전공의 사태로 인해서 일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렇게 바쁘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전공의 사태에 찬성이냐 반대냐 옳다 그르다 이런 걸 떠나서 이분들로서는 잠도 못 자고 밥 먹을 시간조차도 빠듯할 정도로 바빴던 일상이 갑자기 확 다 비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집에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못했던 운동도 하고 그 밖에 하고 싶었던 것들도 이제 이거저거 하는 여러 가지 중에 이성을 만나보고 싶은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기회는 이때다. 그래서 많이들 가입하고 있고요. 이미 많이 교제들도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 교제 없이 일만 하시던 분들이라 저희는 가입하고 나면 집중 매칭을 해드리거든요. 왜냐하면 희망하는 사람으로 맞춤 매칭을 해드려도 서너 명, 너댓 명을 만나야 필이나 코드가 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다 갑자기 전공의 사태가 해결이 되면 빨리 병원으로 복귀를 해야 되니까 그 전에 교제하실 분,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실 분을 한 분 찾아서 연애하는 아름다운 꿈을 만들어 드리기를 제가 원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처럼 한 달에 한 명, 또 끝나면 또 한 명 이렇게 안 하고 제가 맞춤 매칭과 집중 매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교제하는 분들도 벌써 꽤 많이 생기고 있어요. 어차피 지금 쉬는 시간이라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못했던 여러 가지 일 중에 반려자를 찾는 이러한 미팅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래서 의사분들은 많이 연락을 주시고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맞춤 매칭과 스피드 매칭 그리고 집중 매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반면에 남자 의사를 배우자로 원한다, 여자 의사를 배우자로 원한다. 네, 지금 의사분들 많이 가입하고 있으니까요. 의사분을 만나길 희망하시는 분들도 속히 연락주세요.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